안녕하세요, 스모킹 타이거입니다. 도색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떤 놈을 희생시킬까 고민 고민하다 이 녀석을 골랐습니다. 이거 장식장 먼지마개가 툭하면 떨어져서 아주 조심조심해서 세심하게 아주 섬세하게 열어야 하는데 아이씨, 장식장 좋은 거 쓰십시오 여러분. 여튼 오늘 조져볼 녀석은 성광의 하사회에 나오는 메사로 얼마 전 리뷰한 귀여운 뚱땡이 건프라 구스타프 칼의 상대역입니다. 한정판으로는 지휘관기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일반기라 신분상승도 해줄 겸 또 작중 아쉬운 행적을 조금 달래줄 겸 지휘관기와 비슷한 핑크핑크한 색으로 칠하기로 했습니다. 남자는 핑크지. 여튼 저는 분해하는 게 정말 정말 귀찮고 힘든데 아주 그냥 가루로 만들어줬고요. 국룰인 배달 용기에 착착 쌓아서 도색 준비를 끝냈습니다. 꼬챙이에 꼽는 것도 정말 일이죠. 아주 귀찮아 죽겠습니다 정말. 사용한 도료는 뭐 이런 게 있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오늘의 컨셉은 상남자의 컬러 핫핑크이기 때문에 얼마나 핑크핑크하게 잘 나오냐가 관건입니다. 귀찮지만 마스킹도 해줬습니다. 아우 귀찮아. 여튼 생각한 대로 색이 잘 나와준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가 좋았는데 마스킹 제거하면서 상남자는 핀셋 따위 쓰지 않지 하다가 까질까 두려워서 하남자 하기로 했습니다. 핀셋 최고. 다시 조립하기 위해 설명서를 꺼내고 빠르게 완성시켜봤습니다. 이럴 때 보면 몇만원짜리 건프라 하나로 씻고 뜯고 맛보고 조립도 두 번씩 하고 정말 가성비 최고의 취미 아닌가요? 데칼을 주문할까 하다가 이미 있길래 아니 이게 왜 있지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개이득이라서 아싸라뷰 하면서 부착해줬습니다. 완성된 에이치지 메사의 모습입니다. 지휘관기보다 핑크핑크 핫해서 훨씬 상남자스러워진 모습인데요. 상스러운 거 아닙니다. 뿔도 없는데 뭔 지휘관기냐 싶으실 텐데 그거 원래 다 액세서리입니다. 아니 말고요. 아주 쨍하니 색이 화려해서 전장에서 만나면 뭐지 저 변태 같은 컬러는 하면서 무서워서 도망치거나 아니면 눈에 너무 띄어서 순삭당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여튼 뭐 제 사정은 아니죠. 포징을 다양하게 취해주고 싶었지는 않아서 그냥 베이스에 안 올리고 지상 포즈만 몇 개 해봤습니다. 요즘 덥기도 하고 지구력이 떨어져서 찍는 게 힘들어요 정말. 덩치가 꽤 크기 때문에 만질 맛이 나는 친구인데요. 볼륨감에다가 색상마저 관종스럽다 보니까 아주 눈에 띄는 그런 키트가 돼버렸습니다. 엠지 중에서도 몸집이 작은 편에 속하는 상남자의 기체 헤비암즈 커스텀이랑 같이 세워둬도 크게 이질감이 없고요. 같은 에이치지 사이즈의 퍼건과는 이거 왜 대제 서지를 못하니? 예, 같은 등급인데도 크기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라이벌이라고 해야 되나? 그 뜨거운 몸의 대화를 나눴던 뚱땡이 칼도 한 덩치 하는데 역시 메사한테는 밀리는 모습입니다. 요즘 구하기 썩 수월하지는 않지만 덩치값도 하고 생김새도 멋진 편이고 성광의 팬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필구해야 하는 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님 말고요.